주님 찬양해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49장 기뻐 찬송하세 부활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찬송하세 부활했네.
그 무덤의 권세 다 깨부셨네.
그 무덤의 권세 다 찬송하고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대속하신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찬송하세 밝은 빛이 왔네.
밝은 빛이 왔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전파하세 대속하신 할렐루야 찬송하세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가 믿음으로 그 속량한 값을 다 치르셨네.
믿음으로 그 속량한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 다시 사셨도다.
할렐루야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들으며 그 속량한 값을 다 치르셨네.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대속하신 할렐루야 찬송하세 아멘.
기뻐 찬송하세 죄를 사했으니 그 속죄 우리가 찬송하세. 찬송하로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얘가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무덤의 권세 다 깨부셨네. 찬송하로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밝은 빛을 왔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찬송하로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이름으로 그 속량의 박수가 지르셨네. 찬송하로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사예수님 그 속죄의 우리가 찬송하세. 찬송하로 전파하세. 대속하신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셔도다. 찬송하고 전파하세. 예수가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셔도다. 아멘. 주님 말씀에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요. 아유, 우리 사랑이 난리 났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우리가 3장 12절 마지막 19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강팍케 됨을 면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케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케 하던 자가 누구뇨? 모세를 좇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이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에 누구에게 노하셨느뇨? 범죄하여 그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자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뇨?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을 보겠습니다. 쉬운 성경 히브리서 3장 12절입니다. 고집 센 마음, 고집이 센 마음. 따라볼까요? 고집이 센 마음, 부드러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 여러 가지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 보면 고집이 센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고집이 센 마음,
자, 12절. 형제 여러분, 아델포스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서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 그러니까 불신자의 마음을, 사탄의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가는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여러분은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을 동안에 매일 서로 서로 권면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으로 못된 고집을 부리지 않게 하세요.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지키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왕 되신 예수님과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반역하던 때처럼 못된 고집을 부리지 말아라고 하였습니다. 자, 은총왕 예연아, 못된 고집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해야 되는데 싫어요, 하기 싫어요, 안 해요, 못해요. 보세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 거 하지 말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네 예수님, 네 성령님, 하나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15절 성경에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반역하던 때처럼, 구약시대 반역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 안 듣는 거죠. 반역하던 때처럼 못된 고집을 부리지 말아라고 하였습니다. 16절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을 노엽게 화나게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세를 따라 이집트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이 아니었습니까? 보세요. 하나님을 노엽게, 하나님을 화나게 한 사람이 누구야? 200만 명. 보세요. 400년 동안 200만 명이 이집트의 노예로 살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 구원시켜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보냈는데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잖아. 바로도 안 듣고 잘 보세요. 이집트 군대도 안 듣고 이스라엘 백성도 안 듣고 들어요 안 들어요? 그게 바로 고집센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서 예배 드려라 그러면 네 하고 바로나 이집트 군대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네 하나님 그렇게 가나안 땅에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고집센 마음이 어떤 마음이야? 하나님 말씀에 아멘을 안 하는 거야. 그게 바로 사탄의 마음이고 고집센 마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고집을 세워야지 사탄의 마음을 가지고 고집을 세우면 안 되는 거예요. 참 임장 난감합니다. 환난과 핍박과 심판이 있는 거예요. 16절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을 노엽게 화나게 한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를 따라 이집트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 아니겠습니까? 모세 목사님 말씀도 안 듣고 하나님 말씀도 안 듣고 모든 사람 200만 명 전체가 다 아니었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습니까? 40년 동안 노하셨대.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고집이 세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화나게 했는지 알겠죠? 날마다 아침에는 만나주시고 저녁엔 추울까봐 불기둥을 따뜻하게 해주시고 낮에는 추울까봐 낮에 더울까봐 구름기둥 시원하게 에어컨 해주시고 신발이나 옷이 헤어지 떨어지지 않게 먹고 입히고 메추라기 고기까지 먹여주시고 목이 마르다 하면 반석을 쪼개서 물을 주시고 할렐루야. 하나님 먹고 입고 마시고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셨는데 40년 동안 누구에게 하나님이 노하셨습니까? 죄를 짓고 광야에서 쓰러져 죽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까? 잘 보세요. 신명기 보면은 1세대 그 200만 명은 여호수아 갈렙 빼고 다 죽었어. 2세대가 들어갔어. 누가? 가나안 땅에. 이게 뭐야? 고집이 센 마음, 하나님의 말씀, 주의 종, 목사님 말씀, 성경 말씀 안 들을 때 하나님이 목사님을 불러서 소명해서 목사님을 통하여서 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씹어서 해석해서 먹이는데 아멘 해야 되는데 그 왜 해야 되는데요? 하기 싫은데요? 꼭 해야 돼요? 안 해요. 이런 것들이 고집센 마음. 이렇게 목사님이나 교회나 하나님에게
아, 예, 괜찮아, 괜찮아.
다시 조용히 빨리. 아, 괜찮긴 지금 한참 올라가는데 뭐 괜찮아.
괜찮아.
됐어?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멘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하나님 보세요. 이스라엘 저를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200만 명이 저를 보세요. 은혜야. 200만 명이 자유로 이집트에 살았어. 노예로 살았어. 노예가 뭔지 알지? 막 두들겨 패는 거야. 빨리빨리 벽돌 찍어내! 빨리빨리 진흙을 이겨서 벽돌을 만들어서 빨리 불가마에 집어넣어 벽돌을 빨리 찍어내요. 촥! 막 채찍을 때린단 말이야. 뭐 너무너무 맞아가지고 노동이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죽기도 하고. 그래 안 그래? 그럼 노예가 좋아? 자유가 좋아? 어? 노예가 좋아? 자유가 좋아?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이잖아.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봐봐요. 하나님이 그 노예, 정말 매맞고 노동하고 죽어가는 그 상황, 200만 명이 400년 동안 보세요. 400년 동안 노동 가운데 그 많은 조상과 이스라엘 사람들 매를 맞아 죽어가면서 노예로 생활하는데 하나님이 건져주니까 뭘 줬어요? 하나님이 이제 금도 주고 성경 보면 이집트의 재물을 줬잖아. 한순간에 이집트인들이 금은 보화를 막 다 줬단 말이야. 돈을 주니까 하나님 믿어 안 믿어? 200만 명이 다 마음이 고집센 마음이 돼가지고 안 듣는 거야. 모세 말을. 모세 말 안 듣고 송아지 만들고 돈을 주니까 예배도 안 드리고 교회도 안 오고 편하니까. 그래 안 그래요? 인간은 똑같아. 노예 생활하고 두들겨 맞고 정말 죽어가면서 400년 동안 그 이스라엘 사람들 노예 생활하다가 고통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모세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시켜줬는데 금은보화를 주시고 양과 소와 염소와 어마어마한 부를 줬단 말이에요. 왜? 교회 지으라고. 물질이 돈이 생기니까 200만 명이 400년 동안 가나안 땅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데 말을 안 들어. 하나님 말씀을. 목사님 말씀을 안 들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다 죽었어요. 광야에서. 가나안 못 들어왔어. 누구만 들어왔어? 200만 명 중에서 따라 여호수아 갈렙.
여호수아 갈렙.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였고 그 두 사람은 고집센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마음을 가졌단 말이에요. 여호수아 갈렙만 200만 명 중에서 여호수아 갈렙만 가나안 땅 들어갔단 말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땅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게 뭘 말해요? 갑자기 돈이 많아지고, 갑자기 금이 많아지고 은이 많아지고 송아지가 많아지고 염소가 많아지니까 목사님 말씀도 안 듣고 예배도 안 드려. 금송아지 만들어서 거기다 절하고 앉아있어. 귀신을, 우상을, 사탄을 숭배하고 있어. 200만 명이 너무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이 막 불뱀을 보내서 물어 죽게 하고, 땅을 너무 음란한 짓을 땅을 갈라서 막 삼키게 하고, 창으로 찔려서 음란한 짓거리 하고 있는 형제, 자매, 이방인들 창으로 찔러 죽게 만드시고. 보세요. 환란이 있는 거예요. 환란. 40년 동안 200만 명이 말을 안 들어. 고집센 마음을 가지고 말을 안 들어. 결과는 영적인 천국 가나안. 보세요. 못 들어가는 거야. 예은아, 200만 명 중에서 가나안 땅 누가 누가 들어갔어? 두 사람? 여호수아하고 갈렙. 우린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이 돼야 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믿는 자가 돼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앞에 고집을 부리면 안 돼요. 네! 해야 돼. 아빠가 오늘 오는데 옛날에 교회 지을 때는 엄청나게 주변에 거기가 뱀이 많았어. 그래서 목사님도 잡아 죽이고 아빠도 막 잡아 죽이는데 뱀이 있잖아. 아빠 새끼손가락만 뱀이 한 이렇게 한 40cm 된 거야. 갑자기 뱀이 지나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머리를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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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도 이게 안 죽는 거야. 근데 갑자기 이제 옆에를 보니까 세상에 한 80cm, 아빠 엄지손가락만 한 이만한 뱀이 있는 거야. 그 빗자루로 딱 때렸는데 쑥 숨어버려. 죽지도 않고. 그래서 엄마가 와서 이제 내가 봐가지고 나무 달라고 나무 달라고 나무가 있는 거야. 한 층에. 그래서 그 들어가서 머리를 한 10번 이상 찍었어. 계속 했는데 엄마가 야, 저 독사다 독사다 그런 거야. 색깔도 똑같아. 이런 밤, 진한 밤색인데. 근데 막 머리를 때리는데 안 찍히니까 막 옆에를 막 때리니까 이거 막 뭐 이런 거야. 그게 지옥에 갈 사람들이 지옥에서 아빠는 그렇게 보이더라고. 독사가 입을 쫙 벌리고, 응? 응? 입에서 막 독을 뿜으면서 막 아빠가 때려 머리를 막 상하게 하니까 그게 바로 고집 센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는 사람들, 목사 말도 안 듣고 성경도 안 듣고 하나님 말씀도 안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지옥에서 으아 고통받는 영원히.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갔다니까 가나안 땅. 하나님 말씀 잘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잘 듣고 믿는 자가 돼요. 아멘? 그래서 한 20번은 머리를 찍었어. 근데 머리는 죽었는데 또 몸뚱아리가 또 막 살아가지고 머리는 죽었는데 꼬리가 막 치는 거야. 지금 사탄의 모습이야. 예수님이 십자가로 그 머리를 상하게 박살을 죽였다 했단 말이야. 왜? 죄와 사망과 마귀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탄의 머리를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렇게 박살했는데 그 꼬리를 치는 거야. 꼬리를. 술 먹어라, 담배 피워라, 뭐 미혹을 하는 거야. 술 먹게 하고 사람들을 통해서 담배 피고 혼전성관계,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죄악을 그막 꼬리를 치는 거야. 옷에 꼬리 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200만 명이 40년 동안 그렇게 고집 센 마음, 하나님의 말씀에 고집이 센 마음을 가지고 살았어. 그래서 가나안 땅 못 들어갔다고. 그 가나안은 영적인 천국이고 지금 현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세워질 7년 대환란 전에, 응? 우리가 올라가기 전에 7년 대환란을 유대인들이 거쳐야 할 땅, 순교하면서 구원받을 땅, 복음의 증거할 마지막 땅이 이 가나안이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40년 동안에 누구에게 노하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막 화나게 하면 안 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사람이 돼요. 하나님을 노하게 하면 안 돼. 근데 200만 명이 다 여호수아 갈렙 빼고 다 응? 하나님의 마음을 노하게 했대. 모세도 물 달라니까 내가 너를 위해서 물을 주랴. 바위를 막 승질을 막 한 번만 딱 때리면 뭐 물을 뭐 자기가 주나? 하나님 주시니? 막 승질을 나가지고 바위에다가 그냥 탁, 탁, 탁 때리니까 바위가 갈라졌어. 떨기나무 책자 보면은 사우디아라비아 주치의가 가가지고 봤잖아? 사진 찍고 책자 보고 보니까 바위가 한 높이가 한 10m 되겠더만. 어마어마한 큰 바위야. 근데 그게 하나님 쪼개신 거죠. 물이 그냥 보니까 바위에서 물이 팍 터져 나와가지고 그 물 바위인데 물이 얼마나 세게 나와 수압이 셌는지 물이 나오는 그 구멍이 있더라고. 이렇게 넓게 퍼져 나오는. 근데 그게 믿음의 마음으로 반석을 친 것이 아니라 승질나가지고 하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집이 센 마음을 하나님 대적하니까 내가 너를 위해서 물을 주랴 하면서 그냥 응? 지팡이를 세 번 때려가지고 두 번 때렸어요? 세 번 아니에요? <laughs> 두 번 때렸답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만 때렸는데 두 번 때려가지고 이렇게 승질을 나가지고 하나님이 모세! 세상에 모세처럼 온유한 사람이 없는데 그 마지막 승질 냈다고 모세도 못 들어갔어, 가나안. 구원은 받았지. 근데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고. 누가 들어갔어? 2세대. 자녀들, 은총이나 은혜나 예언 이렇게 자녀들 다음 세대가 다 들어갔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은혜야, 예은아, 아빠랑 할머니랑 엄마가 말씀하시면 네 아빠, 네 엄마. 그래서 십계명을 통해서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할렐루야. 공경이 뭐냐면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거야. 순종하는 거야. 알겠나? 그래서 17절 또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습니까? 죄를 짓고 성경을 떠나서 하나님 말씀 떠나서 광야에서 쓰러져 죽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안식처가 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누구에게 엄숙한 선언하셨습니까? 이것은 따라 불순종한 사람들, 이 여호수아 갈렙 빼고 다야. 보세요. 불순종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가나안 땅은 천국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사람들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마음이 정말 고집이 센 사람이 되기가 싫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 앞에 충성하고 말씀 앞에 헌신하고 말씀 앞에 자신을 부인하고 말씀 앞에 고집이 센 마음 정말 싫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4300미 전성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사모에게 새 힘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 어머니에게 새 힘을 주시고 우리 교회에게 새 힘을 주시고 이 땅에 주님 받는 교회에게 새 힘을 주사 예수와 그 복음 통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전도 목사님의 성의 충만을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